안녕하세요. 우리 집에 가을 단장해 다육이들하고 한번 보세요. 다일 하나 없앴습니다. 없애고 <laughs> 조금 줄였습니다. 십이지구는 억수로 잘 크고 있지. 여기 있는 거 보세요. 희성들. 희성들. 저기 야로스 한번 보세요. 지금 한 십 년 묵은 아이인데 엄청 잘 크고 있지. 이쁘진 않아도 <laughs> 데리고 살고 있답니다. 음, 저희 집에 풍로초입니다. 풍로초. 풍로초 있지. 이게. 여기는 제라늄. 요번에 이 야르향이 안 되더라고요. 요거 한번 보세요. 우리 집에 만손초. 아가도 보세요. 꼬맹이들. 펜덴스 꽃이 요번에 안 폈어요. 그리고 여기는 까라솔, 여기는 로즈마리. 이거 한번 보세요. 아가들. 모주에서 떨어진 아가들이 이렇게 크고 있죠. 생명력 강하죠. 이거 한번 보세요. 자보 아가들 보세요. 자보 아가들. 향기 나는 라울입니다. 라울. 좀 오래됐죠. 여기는 용월인데 이라고 자라고 이라고 있고, 여기는 음, 수 종류인데 목란하고 같이 자라죠. 얘 해마다 꽃 잘 피더라고요. 목도 억수로 굵고요. 생각보다. 한 십일 년 됐네. 저희 집에는 여기 있는데 이거 뭐야? 꽃을 안 피, 못 피우네요. 꽃. <laughs> 열심히 키우고 있는데 이거 흑법사도 다 죽어가고 창들 제법 키웠는데 다 잃어버렸어요. 창들. 거리대에 요 거리대에는 우리 복랑이들 있잖아요. 그냥 방울복랑. 세 아이 있는데 하나는 좀 이상하고 요번에는 이제 박혀냈어요. 요건 우, 우주목이죠. 아, 호빗땅인입니다. 예. 여기 보세요. 세덤 손가락성. 아, 세덤에 손가락성 이제 뒷산 한번 보세요.
약간 해질 무렵입니다. 가을이죠. 하늘은 오늘 안 예쁘네. 이제 이게 좀 있으면은 다 또 단풍이 지고 벌구숭이 사인이 되겠죠. 항상 미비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아, 우리 집이 시래기 위에 요 장미허브 소개 안 했네. 하고 내나 염자 <laughs> 하고 오늘 오늘 저거 보초금 분갈이 했습니다. 하고 요 상글릴라 상글릴라 있잖아요. 예쁘게 한 오, 육 년 키웠는데 하고 오늘 두 아이 분갈이 해줬답니다. 몇 년 만에 예쁘게 했어요. 네, 아이들 버리고 잘 키워볼게요.